아침을 여는 큐티, 오늘 큐티 말씀은 신명기 18장 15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여러분, 요즘 혹시 은혜되는 성경 구절 있으신가요? 시기와 상황에 따라 물론 달라지긴 하지만요. 전 두 구절 있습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사람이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선을 행하면서도 낙심될 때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반드시 때가 이르면 열매를 거두게 된다고. 내 인생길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안심하라. 낙심치 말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보라. 하나님의 말씀의 힘이 아니면 통과하기 쉽지 않은 시기를 우리는 다 같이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 환경, 어떤 상황이든지 주님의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존귀하신 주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성령님의 임재를 사모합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은요, 선지자에 관한 말씀입니다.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 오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자신과 같은 선지자를 너희 가운데 세울 것이다. 또 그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둘 것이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텐데 너희는 그 선지자의 말을 들을지니라. 선지자가 말하는 것이지만 누구의 말씀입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이죠. 선지자의 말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야 한다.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나라와 민족의 큰 위기 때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소망을 주시고 또 큰 능력의 말씀을 주셨다는 거죠. 왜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소망이고 능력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말씀보다 중요한 게 있을까요?
말씀에 대한 사모함, 말씀에 대한 갈급함, 말씀을 통해 일어나는 회개, 말씀을 통해 얻는 위로와 격려, 낙심과 절망을 이기는 말씀의 위력과 힘, 말씀을 통한 은혜, 이런 것 없이 어떻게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말씀이 진짜 내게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이 되려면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건 성령님이죠. 성령님의 조명이 꼭 필요합니다. 성령님이 깨닫게 한 만큼, 성령님이 부어주신 은혜만큼, 성령님이 보여주신 것만큼 우리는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어도, 말씀을 보아도, 말씀을 읽어도 아무런 변화와 능력을 체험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성령님을 구하십시오. 성령의 임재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오직 성령으로, 오직 성령님을 통해서만 주님의 말씀이 들리고 보이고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송이꿀처럼 달고 말씀을 통해 위로와 격려, 은혜를 체험한 적은 언제입니까? 말씀이 들리고 말씀이 보이고 깨달아지는 것은 성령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얼마나 간절히 성령의 임재를 구하고 계십니까? 신명기 17장, 18장 큐티를 하다 보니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게 보여요. 하나님이 뭘 하시냐면 사람을 세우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일꾼들, 지도자들, 제사장, 왕, 그리고 오늘 선지자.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큰 그림, 그 큰 그림을 함께 이루어갈 일꾼들을 세우고 계시는 겁니다. 제사장, 왕, 선지자. 이 세 직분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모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란 겁니다. 모두 머리에 기름을 붓습니다. 이는 성령님의 임재를 의미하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면 꼭 필요한 게 바로 이것이구나 깨닫게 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 설교하는 목사에게 꼭 필요한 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 기도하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 기도는 말보다 능력이잖아요. 예배를 섬기는 자에게 꼭 필요한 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 탁월한 연주 실력이 아니라 영혼의 회복, 성령의 임재 가운데로 성도들을 인도할 수 있는 건 오직 성령님이죠. 영혼을 섬기는 자에게 꼭 필요한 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 성령이 임하시면요, 사람이 아니라 영혼이 보입니다. 영혼이 보여야 참사랑과 참 필요를 채워줄 수 있습니다. 큐티도 마찬가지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내 영혼의 양식이 되고 은혜가 채워지는 거죠. 오늘 하루 내가 뛰어갈 그 방향이 보이는 겁니다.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차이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성령 충만, 성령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임재 간절히 구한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악한 자라도 자기 자식에게 좋은 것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사실 우리는 가장 큰 하나님의 선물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성경과 성령님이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겁니다. 하나님의 감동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학자라도 아무리 많은 책을 읽은 자라도 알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기도가 살아나야 할 때입니다. 성령님을 구하십시오. 간절히 구하십시오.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뭐든 오래 갈 수 없습니다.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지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령의 임재, 성령의 능력을 더 뜨겁게 사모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하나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내 영혼의 참된 만족, 살았고 운동력 있는 말씀, 말씀으로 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을 더욱 사모합니다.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새 영을 부어 주옵소서. 마음껏 부어 주옵소서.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간 특별히 성령을 사모하는 자에게 기름 부어 주옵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충만하도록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